안녕하세요. 태윤, 태용, 재용티비입니다. 오늘은 재용, 태용, 아니 아니 태윤, 태용이고 태윤이고요. 태용이는 태용이는 어디 갔죠? 어? 어디 갔지 태용이? 멤버 태용이! 어? 태용이 가방 들고 사라졌는데? 어, 태용? 어디 갔어? 아 뭐야 여기 있다! 아니야! 아 뭐해? 아 잠깐 잠깐 아씨! 오케이, 일단 태용. 오늘은 뽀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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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비.
아! 왜?
아
넌 너는 국수 팬이야?
뭐?
공격이래. <laughs> 공격이래.
아씨
아, 나는 지금 영어책이 있어서.
왜 이래 이거? 아 이것도 왜 이래?
우리가 여기서
오늘 한번 길게 찍어볼까?
나 한 시간 찍을 수 있겠어?
한 시간 후.
아니야, 근데 우리 그렇게 시간이라서 보고 있어야 돼. 아까 우리 마크 한 시간째 엄청 찍었잖아.
맞아. 그런데 막 진짜 진짜 마크는 아니잖아.
응, 아니 어때서?
아!
아니 뭐 어차피 지금
근데 그 마크 어디서 어디서 나온 거야? 나도 해보게. 자, 나 곧 있으면 채윤, 아니 태윤 채윤 채널도 만들려고.
채영, 채영?
태윤 채윤. 채윤이 누나 우리 누나라고.
니가 누가? 너, 너 채널 만들 수 있어?
어. 채널 세 개, 나 채널 세 개 만들면 되지.
나 채널 나 두 개 더 만들 거임.
그래서 무슨 계정 이름?
아, 다, 안 알려줄 거야, 절대.
왜? 나 따라할 쌤도 없는데? 프레디 피자 가게 영화 너무 기대된다.
아니, 그냥 그렇게 찍는 거는 사람들이
진짜로.
모자이크!
지가 어쩌라는 거야.
모자이크! 난 모자이크가 있어.
어차피 어차피 이미 이미 얼굴 다 공개했어.
어쩌라.
예전에 놀 때 같이 공개했잖아.
응. 아니, 근데 너는, 너는, 너 맨날 너는 뭐 말할 때 말투가 너무 기분 나빠.
어 이미 공개 얼굴이 공개됐고요. 왜?
이렇게 말하잖아.
내가 모르는데.
갑자기 상처. 나 영어책을 버릴 순 없어.
영어책을 버릴 순 없다고? 당연한 거 아니니?
너는 영어 안 하더. 어, 뭐야. 에! 영어책, 영어책 날.
비와?
오, 진짜 이거. 아! 날라갔다.
야, 어디서 이태윤 너 딱 내가 자세를 바꿨어?
나.
너 훔칠 자세였어.
아니, 홈트자세 아니고 이렇게 보여주려고 했는데? 법! 뭐야, 이거 진짜. 아, 진짜.
야, 너, 야,
아! 아!
나 너무 웃겨, 뭐가.
그럼 이태윤 문양유라고 할까?
뭐냐뉴.
이태윤 문양유.
아니, 왜 따라해?
이태윤 문예뉴.
야, 그거, 야, 왜 따라해? 내 아이디 훔치지 마. 뭐야?
쭈빠삐 몰라? 쭈빠삐?
육박이.
쭈빠삐 몰라?
뭐냐뉴.
쭈빠삐 문예뉴 몰라? 나 그래서 문예뉴 하려고 했...
아니, 왜 이렇게.
그거 먼저 하려고 했어, 형이? 나는 일단 이태윤 채널을 그냥 바꾸려고. 이름을.
아니,
꾸비 꾸비 꾸.
그러면 나랑 우리랑 같이 하자.
어, 씨?
맞아.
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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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착한 척 하지 마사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착한 척 하지 마사.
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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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아니, 왜 저래, 진짜.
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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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근데 이태윤 너 막 그렇게 하면 노잼 나오지 않을까? 너 그렇게만 찍으면? 이렇게.
우리 누나가 악플 달면 돼. 아니, 누, 우리 누나가 복수하면 돼. 우리 누나도 맨날 해줬어.
아, 악플 달 때?
응, 우리 누나도 예전에 답장으로 어, 그 나한테 이, 이 잼민이 뭐냐?
응.
어, 막 이렇게 했는데 해. 이 잼민이 뭐야? 제발해 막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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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댓글이었나? 막 그런 거 어, 우리 누나가 복수해서 복수해줬어.
형, 형도 악플 달릴 때마다 복수해줘.
갑불로. 너 형 복수 안 해줘?
아.
우리 누나는 좀 강한 강한 사람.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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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은 누나 오 학년 오 학년이라서 되게 용감한 사람이라서 내 건 해줬어.
근데 만약에, 만약에 성인이 나오면?
뭐?
성인이 나오면?
뭐?
막, 막 이순신 장군 이런 사람이 나오면?
뭐야?
모자이크 맞춰.
음, 이 <laughs> 와, 이거 영어로 뭐라 쓴지 봐. 이거 영어 뭐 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.
댓글 달지 마세요.
응. 저,
영화
진짜.
내 끈에 뺏을 거지? 알아.
어, 그야 근데 너 영어책 버리면 안 되지 않아?
무슨 소리야?
네가 아까 영어책 버린다고 했잖아.
버려도 돼. 버려도 돼.
에? 왜?
이거 다 한 책이야.
내가 아, 다른 책이었지?
지킬게. 형, 내가 지킬게. 그래. 아니, 그래도 무조건 뺏으러 할 거야. 지킬게. 맞자, 나쁜 놈.
뭐? 내가 왜 나쁜 놈이네?
비 온다.
아직
아니 진짜 맞아. 내 입술에 닿았어.
괜찮아.
그래도 조금밖에 안 오네. 아 왜? 아 여기.
야, 불알.
도도 도도 여기 물기 있어.
충전사고 하자, 여기.
이제 뭐해?
여기 충전사고 하실?
뭐?
아니, 너 말고.
충전사가?
아니, 원래는 말하지 해요. 나도 유튜브나 찍어야겠다. 난, 난 내 영어책 푸는 유튜브 찍을 거야. 나 영어책이 몇 개일까, 이태윤.
너도 너도 그 노잼을 알 것 같은데?
어떨, 앙물, 내절, 쿠쿠루핑뽕,
저떨, 안궁, 내물, 응 어쩔 티비,
어쩔내미,
응 어쩔 냉장고,
저쩔,
쿠쿠루핑뽕,
음, 반사, 무한반사,
응 무지개 반사, 응 무한의 반사 반사 반사,
무한의 잔소리,
응 무한의 잔잔 잔잔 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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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인.
야, 근데 자꾸 따라해.
무한회단도 못하는 것, 무한의 공고, 무한은 농장, 무한의 열차, 아직 안 끝났죠.
내가 하는 말 비슷하게 따라해. 근데 나 영어책 푸는, 아, 푸는 하나 찍을 거야. 응, 응. 응.
도도 덜덜.
야, 뭐야, 저러고 있다는 뜻인가? 뭐야, 뽀뽀하는 거야?
아니 뭘 말한 거야? 잠깐만 나 나 나 이씨 깜짝.
야, 나 너 뭐하지 않을 것 같아. 조용, 조용, 순간 부딪히기.
어 어떻게 알았지?
야,
근데 진짜 개작게 말했어. 안 들렸어. 안 들렸을걸? 영상 영상 확인해볼게.
쟤는 왜 그래?
아니 형이 그러니까 어, 뭐야? 뭐야 내 모자.
야, 나 코타는 거 같아. 나 학당! 야! 피하지 마! 야, 이거
뭘까요 이건 또 팔 분이나 했네. 덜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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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덜덜.
뭐해? 아, 자리 있어. 예약 중이야, 지금, 솔직히.
예? 아니 여기 예약이 어딨어?
예약 있어.
예약이 어딨어?
아, 빼서 나쁜 놈이네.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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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 결국 갑니다. 결국 갑니다. 빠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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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삐. 잠깐만 나 오줌 마려.
나 모자이크 바꿨어.
태용재용 구독 취소해주세요. 구라입니다. <laughs> 아, 진짜. 저희 태윤, 태용, 재용 구독자 십 명 됐으니까 좀 더 눌러주세요. 이십, 아니, 이십 명 가자. 아, 진짜. 왜 저러는 걸까요? 저, 저 나쁜 놈, 어, 진짜 얼굴. 얼굴 안 보이는데. 여기를 이렇게 보이네. 아, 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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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아, 감기 걸릴 것 같아. 음. 음, 음. 알카인타. 아, 아, 팔이 너무 아파. 발랑. 뭔 소리? 아, 깜짝아. 뭔 소리야 이게?
비!
비 맞는데? 비 맞아!
야!
나, 나 지읒됐다.
야, 이제 가야겠다, 우리.
나 집 어떻게 가냐? 나 우산 안 갖고 왔는데. 나 그냥 비 맞고 갈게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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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가, bye. Bye bye bye. Bye bye bye. Bye bye bye. Bye. 잠깐만요. 어이씨. 집 가는 브이로그 할게요. 아, 망할. 망할, 망할. 아, 냄새. 계곡, 계곡 냄, 계곡 냄새 나. 아이씨. 지금, 암, 아, 지금 비야. 지금 핸드폰 안 마시려고 이러는 중. 모자에. 잘 가셈, 나쁜. 아, 나, 그거 모자 쓰고 간다. 아, 추워, 추워, 추워. 너무 추워, 너무 추워. 그리고 아까 욕한 건 죄송합니다. 너무 추워, 너무 추워, 너무 추워. 너무 추워, 너무 추워. 아, 씨, 아, 아. 그래도 지으시라고 했으니까 괜찮죠. 어, 와. 아, 너무 추워. 이런, 이런 나쁜 행운. 행운. 아! 아, 모자가. 잠깐 바람이 너무 세서 모자가 날라가. 형아, 나, 나 그냥 안나처럼 얼어버릴 것 같아. 으, 아, 너무 추워. 아, 너무 추운데? 그냥 아예 얼어버릴 것 같아.
지금 반팔 입은 사람은 그냥 이미 죽었을걸요? 나 지금 잠깐만 편의점 들려서 영상 끊을게요. 지금 바로 편의점으로 뛰어가거든요. 거기서 껌 좀 사고 집 가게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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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런 빨리 런 빨리. 형 여기서 끊을게요. 안녕. 아, 너무 추워. 안녕. 안녕.